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14,000원으로 일주일 반찬 만들기를 가지고 왔어요. 총 6가지 반찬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고수무침을 만들어 볼게요. 대파 1개의 흰대 부분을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채 썰어주세요. 볼에 고수 2줌, 다진 마늘 1스푼, 고춧가루 1스푼, 소금 1티스푼, 들기름 3스푼, 통깨를 넣고 살살 털어가면서 무쳐주세요. 그러면 고수무침이 완성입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 고수에 간단한 양념까지 더하니 젓가락질이 멈추질 않네요. 두 번째로 호박지짐을 만들어 볼게요. 둥근 호박 2개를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대파 3분의 1개, 청양고추 1개, 청양홍고추 1개를 길게 어슷썰기 해주세요. 냄비에 호박과 물 2컵, 새우젓 1스푼, 고춧가루 2스푼, 매실액 1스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20분간 더 끓여주세요. 간을 한번 보고 입맛에 맞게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저는 소금 2분의 1티스푼을 더 넣어줬어요. 그 다음 청양고추, 대파, 참기름 1스푼, 통깨를 넣고 1분 정도 가볍게 더 끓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호박지짐이 완성입니다. 한 입 먹으면 입안에서 사르르 녹아 없어지고 감칠맛만이 맴돌아요. 세 번째로 가지전을 만들어 볼게요. 가지 2개를 0.5cm 정도 두께로 어슷썰기 해주세요. 그 다음 소금을 살짝 뿌려 가지에 밑간을 해놔주세요. 고명으로 올릴 청양고추와 청양홍고추 조금을 쫑쫑 썰어주세요. 부침가루를 준비하고 계란 2개, 소금 한 꼬집, 다진 마늘 2분의 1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부침가루가 없으면 밀가루를 사용해 주셔도 전혀 상관없어요. 가지에 부침가루를 골고루 묻혀 한번 탈탈 털어준 뒤 계란물도 골고루 입혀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계란물을 입힌 가지를 올려주세요. 그 위에 고추 고명도 예쁘게 올려준 뒤 중약불에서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부쳐주세요. 그러면 가지전이 완성입니다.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까지 느껴지고 고추 고명으로 살짝 매콤함이 돌아 더욱 맛있어요. 네 번째로 가지 튀김을 만들어 볼게요. 가지 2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한 입 크기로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가지전과 마찬가지로 소금을 살짝 뿌려 밑간을 해놔주세요. 튀김가루 5스푼, 소금 2분의 1티스푼, 파슬리가루 3분의 1스푼, 계란 1개, 다진마늘 3분의 1스푼, 물 반 컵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파슬리가루는 없으면 생략해도 괜찮지만 넣어주는 게 튀김을 만들어줬을 때 풍미가 훨씬 살아나 더욱 맛있어요. 그 다음 밑간에 놓았던 가지를 넣고 튀김 반죽을 골고루 묻혀주세요. 중약불에서 예열한 기름에 가지를 넣고 튀겨주세요. 겉면이 살짝 바삭해지면 건져내 기름을 한번 빼내주세요. 기름을 센 불에서 예열한 뒤 튀겨놓은 가지를 넣고 노릇하게 다시 한번 튀겨내주세요. 그러면 가지튀김이 완성입니다. 겉은 부스럽게 바스러지듯이 바삭하고 안은 씹을 것도 없이 녹아 없어져요. 다섯 번째로 감자조림을 만들어 볼게요. 감자 5개를 큼직하게 자르고 물에 10분 정도 담궈 놓은 뒤 물기를 충분히 빼놔주세요. 당근 2분의 1개도 감자와 비슷한 크기로 큼직하게 잘라주세요.
청양고추 1개와 청양홍고추 1개를 길게 어슷썰기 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른 뒤 감자와 당근, 다진 마늘 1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3분 정도 볶아주세요. 그 다음 물 2컵 반, 진간장 반 컵, 설탕 1스푼, 물엿 2스푼을 넣고 센 불에서 끓여주세요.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청양고추를 넣고 중약불로 줄여 20분에서 30분간 졸여주세요. 조리는 중간중간 한 번씩 뒤적여주세요. 다 됐으면 불을 끈 뒤 참기름 반 스푼과 통깨를 넣고 가볍게 뒤적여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감자조림이 완성입니다. 포근포근하니 입에서 살살 녹고 적당한 짭짤함이 자꾸만 밥을 부르네요. 마지막으로 감자전을 만들어 볼게요. 감자 1개를 0.2cm 정도 두께로 통썰기한 뒤 얇게 채 썰어주세요. 채 썬 감자는 물에 10분 정도 담궈 놓은 뒤 물기를 충분히 빼놔주세요. 청양고추 1개와 청양홍고추 2개를 길게 반으로 가른 뒤 얇게 채 썰어주세요. 볼에 감자, 청양고추, 다진 마늘 반 스푼, 감자 전분가루 6스푼, 물 4분의 1컵, 소금 1티스푼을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감자전 반죽을 올린 뒤 얇게 펼쳐 중약불에서 부쳐주세요. 바닥이 단단하게 까슬까슬해졌으면 뒤집고 뒤집은 쪽도 단단 까슬하게 부쳐주세요. 양쪽이 모두 까슬까슬해졌으면 중불로 올려 앞뒤로 노릇노릇하게만 부쳐 마무리해주세요. 그러면 감자전까지 완성되었습니다. 감자를 채 썰어 씹는 맛이 있고 전분가루를 넣어줘서 반죽이 쫄깃쫄깃해요. 오늘은 14,000원으로 6가지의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봤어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